안녕하세요. 청소의 정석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이가 어릴 때 사용하던 욕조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아 이렇게 세면대 아래쪽에 방치해 두었는데요. 얼마 전 꺼내서 보니까 이렇게 타일에 곰팡이가 엄청 생겼더라고요. 타일 사이에는 줄눈 시공을 해놓아서 곰팡이가 아예 안 생겼는데 타일 면에 곰팡이가 엄청 생겼어요. 그래서 오늘은 화장실 구석 등에 생긴 곰팡이를 손대지 않고 십 분 안에 완벽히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먼저 락스를 사용할 때는 락스를 종이컵 한 컵, 물을 두 컵 넣어서 희석해주고 페인트용 붓에 발라주면 되는데, 아이를 키우는 집이면 락스의 냄새와 독한 성분으로 사용이 좀 꺼려지잖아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가 락스는 묽어서 발라도 다 흘러버리기에 타일 곰팡이에 찐득히 붙지 않아 효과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더 확실하게 제거하기 위해서는 거품 형태로 분사되어 타일 곰팡이 위에 쫙 달라붙는 곰팡이 제거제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국산 제품에다가 거품 형태로 효과 좋은 청소의정석 곰팡이 제거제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곰팡이 제거제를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 곰팡이가 생긴 타일 위에 뿌려주시고 그대로 딱 십 분간만 방치해주세요. 쫀득한 거품이 곰팡이 위에 달라붙고 곰팡이 균 자체를 뿌리 뽑아주어서 말끔히 제거되고 차아염소 성분으로 인해 재발도 방지됩니다. 뿌려두고 십 분간 방치해 주었다면 물로 깨끗이 헹궈주세요. 그럼 이렇게 잔뜩 끼어있던 곰팡이를 손대지 않고 빠르게 제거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샤워부스 타일을 보시면 바닥은 줄눈해놔서 곰팡이가 아예 없는데 샤워부스 벽면, 특히나 아래에서부터 한 칸은 물이 튀어 마르고를 반복하면서 새까만 곰팡이가 가득히 껴있죠. 이것도 빠르게 제거해 주어야 곰팡이가 더 퍼지지 않고 번지지 않는데요. 마찬가지로 곰팡이 제거제를 타일과 타일 사이 백시멘트에 뿌려주고 십 분간만 방치해주세요. 그 다음 물로 헹궈주면 곰팡이가 완전히 제거되고 새하얗게 복원된답니다. 자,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똑같이 물을 사용하고 생활했는데 바닥 같은 경우 줄눈 시공을 해놓아서 곰팡이가 안 생겼지만 벽 타일에는 곰팡이가 엄청 생겼잖아요. 오히려 물은 바닥에 더 많이 닿게 되는데 말이죠. 그래서 이럴 때는 벽 타일 줄눈 시공을 해놓으면 곰팡이가 안 생깁니다. 전체를 다 하기에는 부담될 수 있는데 물이 많이 튀고 곰팡이가 자주 생기는 아래에서 한 칸만 줄눈 시공 해놓아도 된답니다. 범위가 작기 때문에 셀프로도 시공할 수 있는데요. 먼저 젠틀한형제들에서 벽면 줄눈제를 구매해주세요.
그리고 부분적으로만 시공할 것이니까 색상은 화이트 색상으로 튀지 않게 선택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색상은 취향에 따라 다양하게 선택 가능하니 취향에 맞게 선택하셔서 만족도를 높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튼 구매를 하면 이렇게 벽면용 줄눈제와 짤주머니 등이 같이 오는데 화장실의 물기를 완전히 말려주신 다음에 마스킹 테이프를 타일 사이 양옆으로 붙여주세요. 이렇게 해야 줄눈제가 타일에 번지지 않고 일자로 반듯하게 시공이 된답니다. 그 다음 배송온 줄눈제와 펄을 짤주머니에 모두 담아주고 꼬다리를 묶어준 다음 충분히 섞어주세요. 제대로 섞이지 않으면 줄눈제가 안 굳을 수 있으니 잘 섞이도록 비벼주세요. 그 다음 꼬다리를 잘라주어 같이 배송온 공병에 담아줍니다. 그 다음 병 꼬다리를 타일 사이 크기에 맞게 잘라주시고 과감히 싸주세요. 벽면용 줄눈제는 흐르지 않아야 하기에 꾸덕하게 달라붙는데요. 그렇기에 한번 펴내줘야 합니다. 이때는 헤라나 손으로 펴주시면 됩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해주었기에 번지 걱정하지 마시고 과감히 펴주세요. 빠르게 쏘고 빠르게 펴주는 게 관건입니다. 다 펴주었으면 마스킹 테이프를 바로 제거해주세요. 테이프를 너무 늦게 떼어주면 테이프에 묻은 줄눈제가 같이 떨어져서 구멍이 날 수 있으니 펴준 후 바로 떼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면 번진 것 없이 일자로 반듯하게 샤워부스 벽면을 셀프로 줄눈 시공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줄눈 시공 해놓으면 앞으로 샤워부스 타일에 곰팡이가 생길 걱정 없이 때가 좀 끼어도 물티슈로만 닦아도 쉽게 제거되어 스트레스 없는 화장실 사용이 가능합니다. 줄눈제는 폴리우레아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성분이 무기질로서 곰팡이가 침투하지 못하게 도와주며 매끈매끈하게 코팅이 되는 것이기에 오염이나 찌든 때를 방지하고 생기더라도 물티슈로만 닦아도 쉽게 닦을 수 있어 관리가 편리합니다. 줄눈 전문가인 저희가 실제로 사용하는 제품이랑 완전 동일해서 안 떨어지고 오래가며 색상도 반짝이부터 무표까지 다양하게 있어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오늘은 화장실 타일에 생긴 곰팡이를 손대지 않고 십 분 안에 제거하는 방법과 타일 사이에 곰팡이가 아예 안 생기도록 줄눈 셀프시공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저희 집은 화장실 이거 하나라서 여기서 아이도 씻기고 저희도 생활하는데 아이 욕조가 다 있던 부분을 치우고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물론 이 아이 욕조는 좀 큰 걸로 바꾸어서 상관은 없다지만 그래도 이렇게 곰팡이가 많은 곳에서 아이를 씻겼다니 죄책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 곰팡이를 제거하고 대청소하는 김에 화장실 곰팡이로 인해 스트레스 받고 계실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답니다. 화장실 곰팡이가 너무 심하다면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그대로 해보시길 바랄게요. 새하얗게 복원되어 깨끗해진 화장실을 경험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앞으로도 화장실 곰팡이 제거뿐 아니라 화장실 물때 등을 쉽고 빠르게 제거하는 방법을 영상을 통해 알려드릴 예정이니 구독하시고 저를 청소 도우미로 고용해보세요.
어때요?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쉽고 재미있고 또 하고 싶은 청소 꿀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